체인 문장해 니다 문장해 네이쳐 아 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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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재밌겠다. 아 너무 재밌겠다. 아나 이런 어? 거 너무 좋아. 갑자기 또 화질이 안 깨진 어? 안 뜨는데. 이정원이 실시간. 어? 뜨잖아. 나 방송 되고 있어 지금. 뭐 링크를 넣니 혹시? 옛날에 그거 알들이시간 스트리밍 데 안뜨냐? 다시 쳐봐 아 졌다 실시간 와나겠다씨정아지거 진짜 아롤지 쳐봐라 네. 알아당연하씨발1대1은 내가 잘은 못하거든? 잘은 못하는데 그래도.. 야안그아 그래도 플랙까지 이긴다 잘하는 애들 말고 진짜 원챔 막 이런 애들 말고는 아.. 어. 어, 진짜.. 미친놈들.. 이런 애들 아니고서는 내가 다 이기지 이 ㅅ 히 미니언 먹는 꼬라지부터 봐 이거 터블저리 아닌 뭐.. 뭐야? 몰라? 사실 <목소리> 지뭐그어 그냥 이기면 되는 것 같은데. 그냥 킬따 되는 건가? 여보세요. 파시지. 파라시도 참고 들어가지. 아닌 난도 자네 비울 수 없어. 야, 뭐해, 뭐. 아, 이아이이지 야, 제이거어 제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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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야, 이와 진짜 존나 못 본다 피 중이야 지금 와... 왜이탑1어탑1 개병신 아 뭐야 화질 1 0 9 0인데그유로어와 유정훈의 야 스트리밍 치면 나와 뭐 유정훈의... 야 스트리밍 나이 새끼? 유정훈의... 시시아 스트리밍정훈에 치는데 나오지. 겠 와, 나갔어나갔어 유정훈의 나갔어? 뭐? 서 나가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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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작했 나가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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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했다고가서 나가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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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 뭐야? 아, 나, 내가 혹시 나 해서 너 게임 나갔는데 친사했스어 근데 아 개꿀잼? 야 이지리얼 갖고 댐벼 나 이지리얼 팔년한 사람인데 미친놈네 저것도. 뭐 입문자? 너왜 입문자 뜨냐? 뭐 상점이. 개구야 알차이 나 섰다. 불죽. 불죽 크롬하나 섰어요. 를 사람 아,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응. 같이 해 줄까 다 하이 아, 자 같이 하자. 너 지금 들어가. 뭐? 어? 크깨보다행는 뭐야?